너무 리얼이다 이거. 세수하는 거를 보여드리는 건 처음이네.
그러니까 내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거죠.
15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세볼게요. 20, 26.
제발 내주세요.
저는 제가 여배우들한테 너무 추천하고 싶다는 게 김황후 작품 할 때인데 하룻밤을 새면 하루에 메이크업 수정하는 시간 1시간만 잘 수 있고요. 괴사를 하면 피부가 찢어질 것 같은. 그래서 이제 언니한테 지금 이런 상황인데 빨리 좀 이걸 해결을 해달라.
호호바씨 오일, 올리브유, 뭐 라벤더 오일 약간 이런 거여가지고.
피부가 반짝반짝해야 되는데 하는데 근데 얘를 섞어서 메이크업을 하는데 모니터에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빛이. 찾았다. 그래서 팡팡팡 하면 이제 물로 바꾸는 거야.
너무 신기해요.
그러면서
진짜 신기해요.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더 시원해져요.
봐봐, 이거 봐봐. 내가 이거 팔꿈치 어떡할 거야?
발라줘, 발라줘.
팔꿈치.
아, 너무 잘해주세요.
여기는 이제 뭐 비닐봉지 들고 싫어하는.
같이 가요? 네.
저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랑 둘이 살고요. 여기 이제 주로 엄마가 생활하시는 공간이고, 짜자잔, 이제 저의 공간입니다.
컬러가 적지 않은데 되게 조화롭고 편하네요.
갤러리 같아.
편안해요. 그게 너무 신기하다. 여기도 역시 어김없이 디퓨저 옆에.
네, 여기도 제가 왜냐면 거의 이제 여기가 제 메인이거든요. <laughs> 여기 딱 제 자리. 조금이라도 뭔가가 불편하면 바로 바르니까 그냥 곳곳에 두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공간에 한 몇 개 있을까요? 이 퀸즈밤이.
나는 한 23개?
23개요? 어디 가장 많이 있나요, 또?
욕실에 이제 제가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공간이에요.
그쵸.
이 공간을 직접 디자인했거든요, 구조를. 네, 여기도 이제 제품들, 그래서 뭐 타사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맨 위에 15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자, 봐봐요.
그러니까 4개.
다 쓴 거예요.
아, 진짜네. 근데 되게 알뜰하게 파서 쓰셨네요.
이것도 다 쓴 걸걸요? 못 버리겠어요. 엄청 공들여서 하다 보니까 버릴 수가 없어서 쓴 거를 위에 해놨는데 세볼게요. 19. 이거 오픈 안 한 건 안 되죠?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사용 중인 것만 카운트하겠습니다.
가방, 가방. 20. 아, 여기도 있다. 24. 26. 밤에 자다가도 바를 때 있어요.
아, 진짜 좀 땡긴다 싶을 때.
그럴 때 특히 겨울. 26개. 아침에 이제 세안을 하고 얘를 가장 먼저 하는데요. 나를 좀 더 예뻐해주고 사랑해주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향으로 힐링하고, 저기에는 이제 제가 그동안 써왔고 테스트했던 건데 이제 이게 곧 출시가 되어 런칭이 돼서 스킨 같은 역할도 하고 에센스 역할을 해주니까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이게 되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이제 세럼인데요. 조금 더 수분 공급을 많이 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퀸즈밤을 발라줘요.
마무리 무조건 퀸즈밤이구나.
네, 얘가 무조건. 그러니까 이렇게 한 케어를 얘가 싹 이제 마지막으로 감싸주는 거야. 안 날아가게. 주로 여기는 1층 공간인데
여기 주방에도 있네요, 방이.
네, 한 몸에 없으면 불안하기 때문에 한 몸이에요. 네, 그래서 주로 이제 엄마나 이제 손님들이 또 너무 이렇게 그럴 때 하나씩 비치해두고 네, 쓰시기도 해요.
어, 어,
이건 제가 먹는 도시락.
네. 그것도.
그리고 이거는 레몬을 통째로 갈은 거예요.
아, 진짜 그냥 레몬을?
네.
껍질째?
네. 소스 맛보여드리고 싶다.
그래? 이것도 너무 예뻐요. 집게도 예뻐요.
집게.
<laughs>
진짜 건강할 수밖에 없.
네, 뭐 얘를 조금 넣어줘요. 시트러스. 올리브오일을 하고
그거는 뭐예요?
얘가 화이트 발사믹인데 한번 먹어보세요.
시식의 영광이 나에게. 되게 사신 방송하고 있어요. <laughs> 어머.
미쳤죠?
응. 어때?
쌉싸름한데 상큼하고 완전 건강한.
너무 맛있어요.
저 근데 요리는 못해요. <laughs>
아니, 저희 뷰티 루틴 너무 잘 봤는데 사실 케어의 꽃은 나이트 루틴?
네. <laughs> 맞습니다.
나이트 루틴 밤까지 <laughs> 기다릴 순 없으니까 저희가 드리고 갈게요.
네, 맞아요. 아, 찍어요?
꼭 찍어주세요.
그럼 세안하고 이렇게 바르는.
진짜 자기 직전까지의 모든 게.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거 드릴 테니까.
쌩얼 공개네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저는 저의 저녁 루틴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이게 셔벳이에요. 이렇게 피부에 닿으면 아이스크림이 녹듯이 녹아요. 이런 느낌? 얘를 피부에 발라둬요. 왜냐면 저는 굉장히 순한 제품 그리고 자극 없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얘를 부드럽게 펴바르고 리무버로 이렇게 눈에 살살살살 이 메이크업만 지워줘요. 그리고 지금 여기 도포된 거를 이제 계속 조금씩 이렇게 문지르다 보면 되게 신기하게 이 안에 있는 노폐물들이 뭔가 이렇게 탁탁탁 나오는 것들이 느껴져요. 지금 멈출 수가 없어. 계속 뭔가 피부에서 얘가 청소를 해주고 있어요.
너무 리얼이다, 이거. 세수하는 거를 보여드리는 건 처음이네.
이거 방송 보면 이런 거 하잖아요. 골든 호호바 오일에 이렇게 장미 그리고 로즈 에센셜이 들어가 있어요. 조금 더 얼굴 전체에 도포할 정도로 충분하게 해서 그러니까 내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넘버 2. 얘가 이런 제형인데 얘를 터트리면 물로 바뀌어요. 샴팡이 있습니다. 이렇게 벌써 물로 바뀌었어요. 피부로 들어가서 아주 깊숙이 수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3번. 너무 귀엽죠? 3번은 수분감이 더 많아요. 그러면서 이제 주름, 미백, 기능성 역할을 하는데 이 제형은 로션 같죠? 근데 얘가 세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향이 너무 좋아요. 얘를 이제는 약간 팩처럼 더 도포를 해줄 거예요. 저는 뭔가 건강하고 내 피부에 자극이 없는, 그러면서 뭔가 하루 동안 고생한 나에게 이렇게 영양을 공급하는 그런 시간을 저녁에 갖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긴 침실입니다. 잘 자요. 반짝반짝한 피부 되세요. 이것도 body salt.
이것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직접 만들진 않고요. 이제 개발자인 언니가. 저는 샤워를 비누로 하거든요.
왜요?
좋은 비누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것도 내주세요, 혹시?
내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 주위에 여드름 많으신 분들이 이거 쓰고 다 없어지셨어요.
그래요? 제발 내주세요. <laughs>